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 혹은 촬영을 할 때 고데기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우선 제 머리의 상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제 머리는 원래 엄청 얇고 가는, 얇은? 가는? 아무튼 감사합니다. 엄청 얇고 숱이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얇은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머리이고요. 제 머리가 총 염색 8번인가? 파마 1번, 탈색 2번까지 거쳐간 머리라서 지금 손상이 많이 되어서 안 그래도 얇기 때문에 고데기가 좀 잘 안 먹는 머리였는데 좀 더 잘 풀려서 더 빡세게 해야 되더라고요. 그 점 감안하시고 제가 스타일링 어떻게 하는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고데기 방법이 엄청 특별한 건 아니지만 제가 봉고데기를 이제 배우려고 진짜 여러 영상을 엄청 찾아봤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고데기 스타일링을 하면서 좀 분석한 것들이 좀 있어서 꿀팁 정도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고데기 하기 전에 헤어 빗으로 머리를 충분히 빗어줍니다. 빗질을 꼭 해줘야 스타일링도 더 깔끔하게 나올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이렇게 빗질이 완료됐으면 봉고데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봉고데기 기종은 보다나 36mm고 손상모지만 약간 그래도 더 이상 손상을 막기 위해서 180도로 맞춰놓고 이제 고데기를 하는 편입니다. 예열이 다 된 상태인데 우선은 제가 약간 레이어드도 아니고 약간 끝에만 좀 이렇게 다듬어 놓은 머리인데 고데기를 하다 보면 끝에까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의 경우에는 상한 머리이기도 해서 잘 빠져나가고 끝에 양이 없다 보니까 많이 빠져나가는 편이라서 그냥 뭉뚱그려서 안쪽으로 이렇게 C컬로 말아줍니다. 이게 말릴 때 열이 식으면서 모양이 잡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모양을 움찔움찔 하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C컬로. C컬은 대단한 방법 없이 그냥 이렇게 안으로 그냥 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레이어드 컬이신 분들은 여기 안쪽에도 컬의 높이가 차이 나는 부분에도 잘 말아주세요. 이렇게 C컬까지 말아줬으면은 섹션을 나눌 건데 제가 고데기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집게로 이거를 고정을 했었어요. 근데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섹션 나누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저는 그냥 뒤에서 반을 갈라서 양쪽으로 이렇게 오게 한 다음에 그냥 요 안쪽에 여기에 요 정도를 그냥 가져와요. 가져오고 이렇게 뒤쪽에서 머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이 섹션은 그냥 조금 조금씩 아래에서부터 아래 뒤쪽 한번, 아래 앞쪽으로 해서 한번 짚고 중간으로 올라가면서 잡는 편인데 섹션 나누는 거는 이렇게 머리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컬을 주는 방법에는 집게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봉고데기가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는 컬을 바깥쪽이라고 하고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말아지는 거는 안쪽 컬이라고 하는데 저는 바깥쪽 컬만 사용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엄청 많은 영상을 찾아봤을 때 보통은 바깥쪽으로 마시거든요. 안쪽 바깥쪽으로 하면 더 풍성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안쪽 바깥쪽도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저의 머리의 경우에는 굉장히 지저분하고 오히려 깔끔하지 않은 느낌이 많이 나서 저는 그냥 한쪽 방향으로만 해주고 있습니다. 머리를 이렇게 말아보면 저는 한 중간 정도 집어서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한 3초 정도 1, 2, 3초 정도 한 다음에 집게를 살짝 빼서 다음 컬을 이렇게 말아줍니다. 여기서 이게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영상을 분석을 해봤을 때 세 가지 정도 경우로 나눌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말고 풀고 말고 풀고 하는 경우고, 두 번째는 같은 자리에서 그냥 계속 말아줘요. 말고 이거를 해가지고 깨를 계속 말아주면서 같은 자리에서 계속 말아주는 경우가 있고, 세 번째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계속 돌돌 말아주는, 올라오면서 돌돌 말아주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지는 것 같은데, 첫 번째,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위에를 조금씩 조금씩 푸는 경우에는 컬이 위에는 작은 컬이 되고 아래로 갈수록 점점 넓어지는 컬이 돼요. 그래서 위에는 좀 오밀조밀 하다가 점점 이렇게 풀어지는 웨이브가 되는 편이고, 같은 자리에서 말아주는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그냥 일정한 컬이 되는 그런 컬이 나오더라고요. 나는 좀 전체적으로 풍성한 웨이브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같은 자리에서 말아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래에서 위로 말아주시는 경우는 소라빵이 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컬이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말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눕혀져 있는 컬, 더 풍성한 컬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소라빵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위를 조금 조금씩 풀어주는 컬로 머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를 이렇게 하고 풀고 말고 풀고 해서 끝까지 말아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식기 전에 살짝 움찔움찔 해줘요. 근데 너무 하자마자 이렇게 손을 대면 손이 댈 수도 있으니까 1, 2초 정도 뒤에 이렇게 움찔움찔 해주면서 컬을 잡아줍니다. 그러고 이 머리는 그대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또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넓은 영역이 잡히지 않게끔 아래 컬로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중간에서 잡고 말고 풀고 말고 3초 있다가 풀고 말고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한 1, 2초 정도 지났을 때 이렇게 움찔움찔. 자, 움찔움찔 이렇게 해주고 뒤로 넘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를 해줄게요. 제가 지금 말 때 계속 끝에 쪽이 잘 안 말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렇게 C컬을 넣어준 거니까 C컬 꼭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딱 컬이 됐을 때는 컬이 너무 부담스럽다 할 수 있는데 어차피 금방 풀리니까 이따가 빗으로도 빗어주면서 풀 수도 있어서 그 점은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왼쪽은 이제 반대로 말아주면 돼요. 아까는 집게가 나를 보면서 말기 시작해서 바깥쪽으로 집게를 봤을 때 집게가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방향으로 말아줬다면 이번에는 집게가 나를 보는 쪽으로 시작을 해야겠죠? 집게가 나를 보는 쪽으로 시작해서 집게를 바깥으로 돌려줍니다. 똑같이 여기도 풀려주고 말고 풀어주고 살짝 식었을 때 움찔움찔 움찔움찔.
집게가 나를 보는 쪽으로 말아주고 집게를 바깥쪽으로 보내는 방향으로 말아줍니다. 말고 3초 뒤에 풀어주고 말고 3초 뒤에 풀어주고.
1차적으로 웨이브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아래는 다 말아줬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 옆통수라고 하나요? 이 머리가 약간 비어있기 때문에 이 옆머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여기 옆가닥 정도를 한 요 정도 굵기? 요 정도 굵기로 한 두세 번 정도를 이렇게 말아줍니다. 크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정수리에 가깝게 한번 말아주고 똑같은 방식으로 풀어주고 말다가 풀어주고 아래는 한번 말았기 때문에 위에를 만다는 생각으로 한 번씩 말아줍니다. 이렇게까지 마무리를 해주면 식었을 때 빗으로 한번 이렇게 빗어주는 거예요. 빗질까지 해주면 이런 굵직굵직한 자연스러운 컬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평소에 혹은 촬영할 때 하는 고데기 스타일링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나름 분석을 한다고는 했지만 최대한 유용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